성경사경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의 숫자 속에 감춰진 진리라는 제목으로 사경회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설교하는 목사가 다니엘서의 숫자를 깨닫지 못하면 이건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탄의 종이요, 마귀의 자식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다니엘서를 목사님들이 모를 수 있어요. 성도님들도 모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면 말하지 않으면 돼요. 그런데 모르면서 마치 그것이 진리인 양 성경을 가지고 그대로 설명하는 목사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게 바로 마귀의 영을 받은 마귀의 자식 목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알려주려고 다니엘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기록한 목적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다니엘서 12장 7절에서 13절에 보면 그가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니라. 무엇인지 몰라가지고 다니엘이 그게 뭐냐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은 말하지 않고요, 이건 봉함할 거라고 그랬어요. 간수할 거다, 지킬 거다, 폐쇄시켰다 이거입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회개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다니엘서를 기록한 목적, 이게 지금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목적이 뭐냐면요, 이 다니엘서를 읽고 나면 성령 받은 사람은요 스스로 연단을 받는데요. 스스로 연단을 받아서 스스로를 정결케 해. 그리고 깨끗하고 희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악한 사람들은요 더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악한 자는 아무도 이 말이 뭔지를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다니엘서를 숫자의 의미를 하나 정도는 얘기를 해줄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깨닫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데 이 악을 행하는 건지 뭔지를 성도들이 모르는 거예요. 목사도 모르니까 그 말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 다니엘서의 70이레를요, 70이레에서 일주일이 70번 있다는 걸로 계산을 해가지고 뭐 곱하기를 해서 49주가 나오니까는 거기다 곱하기 뭐 10을 해가지고서 490년을 만들고 어떤 기간이라고 하니까 그 짓들 하고 앉았어요. 하나님은 그 짓 하는 자들은 이게 다 마귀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숫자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만들어 놓고 우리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야, 쟤 봐라. 쟤는 무조건 마귀 자식이다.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을 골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사경을 듣고 나면요, 성령 받은 목사가 누군지 악령 받은 목사가 누군지를 여러분들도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기록한 목적이 뭐냐? 많은 사람이 스스로 연단을 받아서. 여기 연단이라는 말은요, 재련하다, 개조하다, 스스로 자기가 회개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기를 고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고친다는 거예요. 다니엘서를 읽고서. 여러분, 다니엘서를 깨닫지 못하면 자기 스스로를 연단하겠어요? 못하지요. 근데 다니엘서의 뜻을 모르면요, 악한 자가 되고, 악한 사람은 모르고, 모르기 때문에 악하고, 그 악한 사람은 계속 악을 더 악한 사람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많은 사람 중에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악한 목사를 이 말씀을 통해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니엘서를 기록해 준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그랬어요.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그랬어요. 그리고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거 모르면 다니엘서 백날 천날 읽어봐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서를 1장에서 12장까지 기록해 준 것은요, 이거 말하려고 이러는 거예요. 1290일하고 1335일 말하려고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근데 이 뜻을 모르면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 다니엘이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성경을 이렇게 기록해 줬는데, 성령 받은 목사라면요, 다니엘이 이렇게 쓴 것을 다 알아야 돼요. 요한계시록을 요한이 이렇게 써놨으면 성령 받은 목사라면 그게 무슨 뜻인지를 쫙 알아야죠. 왜? 요한이 본 그대로 볼 수 있어야 돼. 바로 이게 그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3절에서 47절에 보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44절만 쫙 읽어요. 44절보다도 43절과 47절이 더 중요한 겁니다. 자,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래요. 이는 내 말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함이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깨닫는 사람은 들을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들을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게 무슨 뜻인지를 깨달아요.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들을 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읽을 줄만 아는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그랬어요.
듣는다는 거예요. 왜? 들을 줄 알으니까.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깨달음이 없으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예요? 마귀 자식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의 마귀에게서 났다. 그러니까 너희의 마귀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느니라. 마귀의 욕심은 뭡니까? 성경을 그냥 소리나는 대로 읽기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지는 못하는 겁니다. 읽는 것은 마귀 자식들은 다 읽는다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다 읽는다는 겁니다. 읽고 그걸 그냥 번역하려니 그게 마귀 자식이라는 게요. 깨닫지 못하고 글자대로 읽는 사람들. 글자대로만 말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글자 속에 담긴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마귀는 육적으로밖에 얘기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글자를 그대로 읽고 그 글자 갖고 말하는 것밖에 몰라요. 그건 뭐 유식한 사람들은 말도 잘하고 더 잘하고. 목사님 같은 분들은요, 얼마나 유식하게 성경 읽어놓고 말을 잘합니까? 그런데요, 뜻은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들을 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다니엘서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보니까요, 신상 얘기가 나오고 짐승 얘기가 나오고, 그죠? 또 거룩한 성을 위해 70일에 7일에 62일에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을 로마 황제 티투스가 와서 다 때려 부셨거든요. 성읍도 때려 부시고 성소도 다 때려 부셨어. 성전도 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다 부셔버렸는데, 이 고통의 시간에 성이 중건된다는 거예요. 중건된 적 없어요. 근데 중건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아주 알아들을 수 없는 일상한 말들을 해요. 62일에 의해 기름 부음보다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한 왕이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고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지하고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서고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그렇게 해요. 여러분, 이런 말뜻을 알아듣지 못하면요, 여러분 이 다니엘서를 전혀 이해할 수가 없고 깨달음이 없고, 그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62이레가 뭔지를 여러분에게 설명해 주게 하겠어요. 제가 62이레 하나만 해주겠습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서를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비공개 동영상으로 해놓을 거예요. 여러분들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 여러분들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62이레가 뭐냐면요, 6과 6, 10이죠? 10과 2와 7에 대한 수예요. 그냥 글자 그대로 숫자 쓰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경에서요, 모든 성경을 다 숫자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 얻고, 칠병이어로 4,000명을 먹이고 7광주리를 얻고, 여러분, 다 성경에 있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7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복의 근원으로 오셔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부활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수가 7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한 축복의 수가 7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개하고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축복을 받는데, 그래서 참 안식의 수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했죠? 평강의 수요, 평안의 수요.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는 축복의 수가 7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수예요. 여러분, 2는 성령의 수입니다. 성령의 수예요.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의 수입니다. 10은요, 성경 전체에서 전체를 얘기할 때 다 10이라고 해요. 전체. 네, 모두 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할 때 모든 사람은 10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11조는요, 그 얘기한 거예요. 10분의 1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그 다음에 6은 뭐냐면요, 육체의 수입니다. 흙의 수, 땅의 수입니다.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흙이 6입니다. 여러분, 땅의 수예요. 그래서 땅을 6이라고 하는데 땅 속에서 뭘 캐내죠? 금도 캐내고 은도 캐내고 동도 캐내고. 그래서 재물의 수예요. 물질의 수입니다. 그래서 666은 물질이 계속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영을 모든 육체에게. 여러분 성경에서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 아니에요? 사도행전 2장 17절에 있는 말씀, 요엘서 2장 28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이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기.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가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다. 여러분, 보혜사 성령 보내줄 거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니엘서를 기록해준 목적은 거짓 목자들, 성령 받지 못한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목사들 구분하라고 기록해준 것이 다니엘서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깨달은 사람은요, 스스로 회개하고 정결케 하고 모두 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만, 악한 사람은요 더 악해질 수밖에 없도록 써놓은 것이 다니엘서. 여러분, 다니엘서는 이렇게 다 감춰놨어요. 하나님이 봉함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니엘서를 가지고 막 설교하는 목사들은요, 저 목사들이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저는 허락해도 안 해요. 왜? 저는 다니엘서를 다 알아요. 저 내용이 뭐고 어떻게 한다는 걸 다 압니다. 그래도 저는 다니엘서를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봉함해 놨기 때문에. 간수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 찾는 자에게 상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감춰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진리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사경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